승무원 지원 과정에서 이 증명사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과거에는 증명사진이 이 지원하는 이력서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스튜디오에서 20만 원, 30만 원 들여서 이 사진 촬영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래서 사실 보정도 잘하는 곳에 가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을 촬영하다 보니까 거의 얼굴이 비슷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지금처럼 영상 면접 전형이 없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진을 이제 인사팀이나 이 서류 검토하는 분들이 좀 확인하면서 관련된 부분도 어쩌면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는데 반영이 되었을 수도 있겠지만, 영상 면접이 기본적으로 거의 대부분 진행되는 지금은 이제 증명사진은 더 이상 큰 의미를 갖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욱이 큰 돈을 들일 필요도 없는 게 좀 깔끔하게만 사진 촬영해서 개개인이 어플로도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무엇보다 AI를 통해서 뭐 헤어나 복장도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큰 돈을 들이진 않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럼에도 증명사진을 넣는 항공사 채용 이력서들이 있죠. 그거는 이제 채용 면접 과정에서 면접이 끝나고 여러분들이 기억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원자가 어떤 이미지를 가진 지원자였더라 하면서 그 본인의 이미지를 다시 떠올리기 위한 용도로 활용되는 정도이지 이제 서류 전형에서 큰 의미를 갖지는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깔끔하게 어피하고 메이크업해서 깔끔하게 촬영하고 본인의 개인적인 컴플렉스 정도를 좀 만지는 거 정도면 사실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